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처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함께요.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남들처럼 남다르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 역사의 길이 남을 인물 사무엘, 그 사무엘이 늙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서 한 시대를 이끌고 새 시대를 연 훌륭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도 어쩔 수 없이 늙었고 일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됐습니다. 사무엘의 두 아들이 아버지를 이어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 자리는 이어받았지만 사무엘의 경건한 삶은 이어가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아버지 사무엘은 늘 정직하고 깨끗했습니다. 불의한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정직하게 존경받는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러나 그 아들들은 아버지의 아름다운 발자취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의 두 아들이 따른 것은 이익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가 걸어갔던 길을 버리고 이익만 추구했다는 것이죠. 사무엘의 두 아들의 모습은 우리 시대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 시대에는 너나 할 것 없이 가치, 의리, 정의, 도덕보다는 이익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살아가고들 있습니다. 돈을 최고로 여기고 돈이 되는 일이라고 하면 뭐든지 하는 시대입니다.
사무엘 아들들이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불공정한 재판을 일삼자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새로운 요구를 합니다. 4절 봅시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왕을 요구한 것은 이스라엘의 일부 사람들의 주장이 아니었어요. 백성의 대표들이 모든 장로들의 그 의견을 다 모아서 일치한 의견으로 이런 요구를 한 것입니다. 다수의 요구가 정의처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다수의 의견이라고 해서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죠. 주님은 다수가 원하시는 것을 뒤로 한 채 산 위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산 위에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살피셨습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라고 해서 옳은 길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멸망의 길인 경우가 많다고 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말씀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적은 수의 의견이라도 옳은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원한다고 해서 그게 곧 정의는 아닙니다. 5절 말씀 봅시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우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백성들의 요구에 담긴 문제는 뭘까요? 당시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애굽이나 모압이나 암몬, 에돔과 같은 주변 나라들은 이미 왕정국가 형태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소위 지파연합 동맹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어요. 12지파가 다 각자 흩어져 살다가 군사적인 위협이 생기면 그때야 일시적으로 힘을 합쳐서 싸우는 그런 형태였던 것입니다. 상비군, 우리나라도 지금 50만 명 정도 되는 상비군을 늘 밥 먹고 군인으로만 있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스라엘에는 그런 상비군이 없이 그때그때 필요해서 그저 예비군들만 가지고 있다가 그때그때 모아서 전투를 치렀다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기를 자기들이 주변 국가로부터 자주 침략을 당하고 압제를 받는 이유는 주변 나라들이 더 강하기 때문이고, 주변 나라들이 강한 것은 왕이 군대를 항상 상비군을 유지하면서 조직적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요구 속에 잠재된 생각이 있어요. 그건 바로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다, 남들처럼 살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이 잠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다른 나라들의 정치 제도를 도입하면 자기들도 부강한 나라가 되고 행복하게 살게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이 세상과 다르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율법의 핵심은 다르게 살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남들처럼 살지 말고 남다르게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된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산상설교의 말씀도 보면 그 핵심 역시 세상과 다르게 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세상과 다르게 살라고 요구하시는데도 이스라엘은 주변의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결국 그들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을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 세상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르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이 부러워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을 보고 침을 흘리면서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상실하고 자부심을 잃어버린 것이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화려한 소돔성 그것을 탐하며 거기에 들어가 살다가 망하게 됩니다. 세상을 부러워하는 사람은 세상과 함께 멸망하게 됩니다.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당당하게 드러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는 사람이 결국은 승리하는 것이죠. 6절 말씀 보십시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백성들의 요구에 매우 불쾌하게 여기면서 반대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과는 다른 독특한 정치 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은 왕정 국가가 대부분이었지만 이스라엘은 신정 국가였어요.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직접 다스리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는 하나님이 사사들을 통해서 다스리셨어요. 이스라엘이 주변국들에게 침탈과 압제를 당했던 것은 하나님이 사사들을 통해서 다스리는 제도가 잘못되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목적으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회초리 같은 도구로 주변 나라들을 들어서 쓰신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 때문에 압제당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주변국들이 자기보다 우월한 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계획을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도 더 전에 이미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신명기 17장 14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왕을 요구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런 요구가 있으면 왕을 세우라고 하셨어요. 왕을 선택할 때의 기준은 무엇이고 왕이 되는 사람이 주의해야 할 점까지 이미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은 왕제도 자체를 싫어하시기보다는 왕을 구하는 그 동기와 목적을 싫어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들을 부러워하고 본받으려고 하는 것을 싫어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왕을 요구할 때 표면적으로는 사무엘의 노쇠와 그의 두 아들의 부정 때문이라고 이유를 댔죠. 그러나 그 이면에는 주변 나라들의 문화를 동경하는 마음이 있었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보다 스스로 강한 힘을 키워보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7절 8절 말씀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이스라엘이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요구는 사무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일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도 몹시 서운하게 한 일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들이 왕을 요구한 것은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남들의 삶을 동경하면서 그들처럼 되려고 하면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과 세상 동시에 붙잡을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하십니다. 9절 말씀 봅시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8장 22절 상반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허락하십니다. 왜 허락하신 걸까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보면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 몫 재산을 달라고 조르죠. 그건 내주면 그거 들고 나가서 금방 다 날려먹을 것이 뻔한 것이죠. 그런데도 아버지는 순순히 내주고 보내줍니다. 그리고 아들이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죠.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정이 뭔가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완력으로 강요하려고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억지로 붙들어 매고 끌고 다니려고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기회를 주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자, 결국에 하나님이 왕이 세우는 것을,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는 것을 허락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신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고집을 꺾지 않고 조르고 매달려서 얻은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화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하던 중에 매일 주시는 그 만나, 40년입니다. 40년 동안 매일같이 만나를 먹으니 좀 지루하기도 했겠죠. 오늘은 만나 볶음, 내일은 만나 지짐, 만나구이, 해먹고 해먹어도 40년을 같은 거를 먹으니 지루하기도 했겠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고기 달라고, 고기도 좀 먹고 싶다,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애굽에서는 고기 먹었었는데 아우성을 치죠. 그때 하나님이 고기를 주셨죠. 달라는 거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고기를 먹으면서 재앙도 함께 받게 됩니다. 탐욕의 결과죠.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백성들의 요구에 하나님은 왕들에게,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주라고 그렇게 허락하시면서 그 전에 먼저 왕을 세웠을 때 어떤 일이 생길지 알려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이어지는 11절에서 17절 말씀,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가 읽습니다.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왕이 너희들의 아들과 딸들을 징집해서 전쟁터로 보내고 건설 현장과 공장에서 노역을 시키게 될 것이다. 너희의 밭과 포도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다 가져갈 것이다. 너희에게서 막대한 세금을 걷어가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왕정에 대해서 너희들은 꿈과 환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데 그 환상을 깨라는 거예요. 왕을 세우면 너희를 보호해주고 잘 살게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엄청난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왕 때문에 못 살겠다고 부르짖고 부르짖고 아우성 치는 날이 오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백성들이 찾아와서 불만을 토로를 하죠. 르호보암에게 백성들의 대표들이 와서 요구한 것은 솔로몬 왕 때 당신의 아버지 선왕 때에 부담했던 그 과도한 세금과 노역을 좀 줄여주시면 안 되겠냐라고 하는 거였어요. 르호보암이 그 요구를 거역하자 이스라엘이 두 개로 쪼개지게 돼요. 이게 바로 세상 왕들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그게 왕정체제가 가진 한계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왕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24편 10절 말씀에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자기 백성이다라고 하시는 말씀도 여러 군데 많이 나옵니다. 시편 78편 52절 보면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때 자기 백성과 애굽 백성, 자기 백성과 파라오의 백성을 구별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고 왕으로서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왕 되신 하나님은 세상의 왕과는 다릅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시는 왕이십니다. 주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버려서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쉼을 주십니다. 자기의 모든 걸 다 내어주시는 그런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의 힘을 북돋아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세상의 왕은 자기를 위해서 백성들의 힘을 이용하는 왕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다른 무엇을 왕으로 삼으면 결국에 우리 것을 뺏기고 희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왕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누구를 우리의 왕으로 삼을지 잘 선택해야 돼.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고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 속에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주변 나라들을 동경하면서 새로운 왕을 요구했습니다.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쥐고 싶고 그것을 내 안에 두고 싶지만 정작 그것을 갖고 나면 그게 나를 괴롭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면서 삽니다. 그런데 천국은 무엇으로 결정이 납니까? 누가 왕이냐 하는 걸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금은보화가 가득해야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셔야 천국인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천국을 묘사하고 있죠. 그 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요한계시록 21장 3절 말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천국은 돈이 왕이 되거나 내가 왕노릇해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나라예요. 주님이 내 삶의 왕이 되시고 내 가정의 왕이 되시고 내 사업의 왕이 되시면 화려하지 않아도 그게 천국인 것입니다. 우리의 천국이 파괴되는 것은 죄와 욕심이 왕이 되어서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6장 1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죄와 욕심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나에게 천국이 사라집니다. 주님이 왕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내 삶을 주장하셔야 내 삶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세상과 다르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남들처럼 헛된 것을 왕으로 삼지 말고 남다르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섬기며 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왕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왕은 누구십니까? 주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리십시다. 내 인생의 보좌를 주님께 내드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남다르게 살아가는 여러분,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백성들처럼 우리도 남들처럼 헛된 것 추구하면서 살지 않았는지 돌이켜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남다르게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기를 이 시간 결심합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참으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남다르게 살아가는 인생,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